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40여 회차에 걸쳐서 IE, Edge, Chrome, Whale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어떤 브라우저를 사용하는 것이 좋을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단 속도 면에서는 IE가 가장 느립니다. 나머지 3개의 브라우저들은 IE보다 속도가 훨씬 빠르고요. 크롬, 엣지, Whale 모두 크로미움 엔진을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성능과 속도는 3개 모두 엇비슷합니다. 또 3개 브라우저 모두 광고 차단이나 복사 방지 해제 같은 확장 프로그램들을 설치할 수 있어요. 단점이라면 은행 관공서 사이트에서 호환성 문제가 아직까지 발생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어지간한 문제들은 해결이 됐지만 건축물 대장 등을 발급할 때 아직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버전 업데이트 시 보안 프로그램과의 호환성 문제도 가끔 발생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크롬, 엣지, Whale 중 한 가지를 주로 사용하되 호환성 문제가 발생하는 사이트에서만 IE를 사용하는 겁니다. 이제 남은 문제는 크롬, 엣지, Whale 중에서 어떤 것을 사용할 것이냐 하는 건데요. 사실 어떤 것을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성능, 속도, 호환성 셋 다 비슷하거든요. 저는 크롬을 10년 넘게 사용해오다 지난주에 웨일로 갈아탔습니다. 네이버 툴바를 꾸준히 사용해왔는데 네이버가 지원을 중단했거든요. 웨일에서는 제공한다고 은근히 회유를 하길래 얄미운 마음에 툴바를 버릴까도 했는데 너무 오래 써와서 버릴 수가 없더라고요. 10년이나 사용했던 크롬을 버리고 웨일로 갈아탄 또 다른 이유는 마우스 제스처와 퀵 서치 때문인데요. 모르시는 분을 위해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 웹브라우저를 사용하다가 이전 사이트로 가고 싶을 때 마우스를 왼쪽으로 이렇게 드래그하면 이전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로 이동하고 싶다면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이동이 돼요. 또 화면 가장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싶을 때 휠을 돌리게 되면 여러 번 스크롤을 해야 되지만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한 번에 위아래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 화면을 닫고 싶을 때 굳이 여기까지 이동해서 X를 누르는 것보다 이렇게 드래그해서 닫는 게 더 편리해요. 이게 마우스 제스처 기능인데 옛날에 줌이란 사이트가 이 기능으로 인기를 좀 끌었었고요. 크롬에서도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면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지만 웨일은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그리고 퀵 서치 기능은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 CFD가 뭔지 궁금할 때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하면 아이콘이 나타나고요. 얘를 클릭하면 퀵 서치와 번역이 나타납니다. 더보기를 클릭하면 우측에 지식백과가 나와서 더 많은 내용을 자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크롬 확장 프로그램에는 이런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 또 번역 기능도 있고 영어뿐만 아니라 한글 같은 경우도 퀵 서치가 제공됩니다. 예를 들어 스트리밍을 더블 클릭하면 퀵 서치 쪽에 스트리밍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면 지식백과 쪽에서 더 자세하게 내용을 볼 수 있어요. 이런 기능과 툴바에 있던 캡처 메모 기능 때문에 10년 사용한 크롬을 버리고 웨일로 갈아탄 거예요. 필요 없는 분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크롬, 엣지, Whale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호환성 문제가 발생할 때만 IE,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